이세계 아이돌의 약자로서 2021년 7월부터 8월 말까지 오디션 진행으로 선발된 트위치 스트리머 우왁굳이 기획한 6인조 버추얼 걸그룹이라고 한다. 그 형님이 아니라고 한다. 아이네 1994년생 키는 158, 풍성한 성량의 넓은 음악대를 가지고 있는 보컬리스트라고 한다. 릴파 1996년 3월 9일생 키는 164, 메인 댄서이자 대중적인 음색과 폭발적인 고음 처리로 아이돌 그룹 매보의 정석을 보여준다고 한다. 비찬 2000년 1월 16일생 키는 160, 팀 활동곡의 가이드 보컬이라고 한다. 그녀의 음색은 듣자마자 구별될 만큼 개성이 강하다고 한다. 고세구 1998년생 키는 300m, 포지션은 래퍼라고 한다. 아직 녹음된 랩은 없으나 지난 22일에 이세돌 사이퍼가 공개되면서 그녀의 랩 실력이 화제가 되었다고 한다. 주르르 1997년 6월 10일생 키는 161.9, 징버거 1995년 10월 8일생 키는 161.9라고 한다. 아이네, 릴파, 비찬은 메인 보컬 라인이라고 한다. 초반부, 후렴구, 절정 파트 등 중요한 부분을 소화하고 있고 징버거, 주르르, 고세구는 서브 보컬 라인이라고 한다. 걸그룹에서 꼭 필요한 맑고 고운 음색을 가지고 곡 전체의 통일성을 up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한다. 처음부터 장기 프로젝트로 계획된 건 아니라고 한다. 시청자들 뽑아 VRChat으로 아이돌 컨셉 활동을 시키면 재밌겠다는 아이디어가 생겼다고 한다. 그래서 발전을 거듭하여 생겨난 것이 이세계 아이돌 프로젝트였다고 한다. 2021년 7월 10일 1차 오디션을 시작으로 약 한 달간 4차 오디션까지 진행했다고 한다. 우왁굳의 지난 10여 년간 노력으로 만든 팬덤으로 인해 댄스 트레이너, 댄스 배틀 컨텐츠 참여자였던 시청자들이 채용되었다고 한다. 작곡가로는 아이즈원 편곡가와 경력 있는 시청자들이 채용, 매니저로는 렌트게님이 채용되었다고 한다. 그래도 나름 아이돌이기 때문에 현실 규칙이 있다고 한다. 합방금지, 영도금지, 버튜버이기 때문에 캠방금지 등이 있다고 한다. 2021년 12월 17일 42개 뮤직 플랫폼에서 동시 공개됐다고 한다. 데뷔 앨범명은 Rewind. 2022년 3월 11일에는 겨울봄이라는 싱글 2집도 냈다고 한다. 올해 안으로 싱글 40까지 발매하는 게 목표라고 한다. 주요 음원 차트 최고 순위는 이렇다고 한다. 연합뉴스TV의 메타버스의 예시로 보도되었다고 한다. 워너원 출신 옹성우가 언급했다고 한다. 트와이스 멤버 정연도 인스타 라이브에서 그녀들을 언급했다고 한다. 각종 라디오에서도 그녀들의 곡이 선곡되었다고 한다. 2022년 4월 기준으로 그녀들 모두가 트위치 팔로우, 유튜브 구독자 수가 10만이 넘었다고 한다. 그렇다고 한다. 그녀들과 우왁굳을 원래 알고 있던 시청자들은 큰 무리가 없겠지만 중간에 유입된 시청자들은 입덕을 하려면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 그래서 유입 가이드도 있다고 하는데 꼭 정독하라고 한다.
이분덕질.